안녕하세요. 자연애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곳은 양평에서 새롭게 시선을 끌고 있는 강상면에 위치한 주택으로 88번 지방도 700m, 남양평 IC 차량 5분, 강상면 생활권 차량 2분, 양평읍 생활권 차량 5분 거리에 있어서 도로 접근성과 인프라 이용이 용이한 신축주택입니다. 또한 앞마당의 옆쪽 토지는 국유림이라 더 넓게 정원을 활용할 수 있으며 병풍처럼 집을 감싸고 있어서 프라이빗한 마당이 매력적인 양평 전원주택입니다.
강상초등학교 도보 3분, 강상 면생활권 차량 3분, 양평읍 인프라 차량 5분 내 이용하는 프라이빗한 마당이 매력적인 오늘 주택.